케이와이더블유 삼구삼. 그 부반장 팔씨, 매니저 구하고 있고, 입주자 이 강씨, 그리고 행복인 우리 모두 다. 역할은 신부님. 오케이, 오케이. 응? 오케이. 방학 서머. 아, 그래. 우리 옛날 때 방학 서머 시즌 우리 그거였다. 야, 잠깐만. 야, 여기 왜 이렇게 노란 백합이랑 빨간 백합이랑 왜 이렇게 많아? 이 집 뒤에? 다 먹어야 되겠다. 잠깐만. 뭐, 왜 이렇게 많아? 이래도 되는 거 맞아? 백합 뭐야, 얘. 뭐야, 이거. 백합이 이렇게 귀한 건지, 지금. 이제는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아, 이거 팔면은, 오케이, 이백삼십만 원 벌었다. 월급 박씨라 해야 되냐? 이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박씨, 김씨, 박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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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사람 들어오기 전까지는 일단은 그냥 부르자. 오케이, 나 일단 밖에 갔다 올게요. 오케이. 모래를 좀 사러 갔다 와야 되겠다. 오, 추워.
모래 어디서 팔아? 응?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모래 어디서 팔지? 아, 여기, 오케이. 모래 백 개에 팔백 원. 싼 건가? 지금 가격으로 엄청 싼 거 아니야? 나 지금 모래 천사백 개 샀어. 박씨, 응? 여기 그럼 강시 컷 시키자. 어, 잠깐만, 맞다. 내 폰으로. 잠깐만, 안 돼. 어, 살았다. 순간 나 로브를 껐어. 근데 강시 나갈 것 같긴 하더라. 일단, 그러면 강시 컷. 강시 어디 계시나? 강시 집도 그러면 일단 다시 다 청소할게. 강시 이제 컷 들어와봐. 야, 강시 뭘 많이 설치하고 갔다? 메이플 이거 뭐야 이거? 벤치 메이플 벤치 뭐야 이거? 방석도 왜 있고 이거? 파란 백화 빨간 백화. 이렇게 나 강신에 청소 다 했다 하지? 메이플 여기다가 설치해놔야지. 좀 멋있게. 잘 가시고. 근데 전체 도우미 같은 것도 필요하긴 하잖아. 잠깐만, 이거 한 칸 좀만 늘려야 되겠다. 이렇게. 근데 이런 거 보면 우리 예, 예전에 말은 잘했다, 야. 음, 모험, 모험, 사냥, 사, 사냥 덱.